大家好，欢迎大家来我们学习的汉语课。嗯，야금야금 기초중국어。今天是第几课呢？今天是第十课。今天是第十课，欢迎大家来。嗯，好的。那么呃，今天我们要学习的是，呃，上次我们学习什么呢？지난 시간에 우리 뭐에 대해서 공부했나요? 在，在 어디 어디에 있다 혹은 어디 어디에서 어, 在에 대해서 배우면서 우리 介词라는 것에 대해서 좀 짚고 넘어갔어요. 介词, 영어의 전치사에 해당된다. 그래서 영어의 전치사처럼 시간이나 장소, 방향, 원인 등을 나타내주는 그런 문장 구성, 구성 성분이 介词라는 거를 다 같이 공부를 했습니다. 그럼 오늘은 在 외에 介词, 뭐 시간, 장소, 방향, 원인을 나타내는 다양한 介词들 중에서 몇 가지 좀 많이 쓰이는 介词를 뽑아서 함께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영어의 전치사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介词다. 전치사. 어, 예전에 우리 중학교, 고등학교 때 영어 문법 공부하던 거 한번 떠올려 보면서 전치사에 어떤 것들이 있을까? 뭐 in, at, 장소, to, for, from, about, of 이런 것들이 다 전치사예요. 중국어의 介词도 어, 굉장히 비슷한 표현들이 많습니다. 먼저 우리 지난 시간에 장소에 대해서 배웠어요. 我在学校学习。在学校 어디 어디에서 学习.我在学校学习. 네, 그러면은 음, 어떤 介词의 어떤 종류의 이제 것들이 있는지 같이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给입니다. 给. 음, 발음 三声이에요. 给, 给. 자, 给에도 뜻이 두 가지가 있어요. 在하고 비슷하죠. 먼저 동사로 쓰였을 때는 给 그 자체가 주다, 드리다, 주다라는 뜻이 있어요. 주다. 음, 给, 어, 예를 들어서 어, 주세요, 저 주세요. 그러면 给我,给我, 저 주세요. 给我吧,给我 하기도 하고 뭔가를 드릴 때 누군가 주면서 음, 给你,给你吧,给你,给, 给라는 게 쓰여서 동사로 쓰일 때는 주다, 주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给가 介词로 쓰이기도 하는데 介词로 쓰이면 어떤 뜻으로 쓰이냐면 누구누구에게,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해주다, 누구누구에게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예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아, 먼저 읽어볼 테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给我,给我,给你,给你。他给我一本书，他给我一本书。给我一点水，给我一点水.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给我 주세요. 주세요. 나 줘. 나한테 주세요. 给我 되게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给我. 그러면 드릴 때, 자 여기 있어요. 가지세요. 드릴 때는 给你,给你라는 표현도 많이 씁니다. 세 번째, 他给我一本书.他给我一本书. 그가 나, 나에게 어, 뭐를 줬어요? 책 한 권을 주었어요. 여, 이 문장에서 동사는 给 하나밖에 없습니다. 他给我一本书. 그가 나한테 어, 책 한 권을 주었습니다. 주다라는 표현으로 쓰인 给예요. 네 번째, 给我一点水.给我一点水. 다 배운 거죠? 一点 뭐였죠? 조금. 물 조금만 주세요. 저한테 목이 마르니까 물을 조금만 주세요. 给我一点水. 그래서 이 네 문장은 어때요? 给가 어, 동사로 쓰여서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주다, 주다라는 뜻으로 쓰인 给입니다. 네. 자, 다음 예문들 같이 한번 보실 텐데요. 먼저 읽어볼 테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给我买这个。给我买这个。他给我看一本书。他给我看一本书。我给你打电话。我给你打电话。 자, 이 세 문장에서 동사를 한번 찾아보기를 할게요. 동사. 첫 번째 문장에 동사가 어딨나요? 음, 给가 아니라 买, 买, 사다, 사다, 买. 두 번째 문장에서는요. 看, 보다, 看. 세 번째 문장, 打, 打. 음, 给 외 동사가 다 하나씩 있어요. 그러면 아, 이 给는 어떻게 해요? 동사로 쓰인 게 아니라 아까 첫 번째 얘기했던 것처럼 介词로 쓰였구나. 누구누구에게라는 뜻으로 쓰였구나. 라는 걸 이제 감을 잡으시고 이제 한 문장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给我买这个.给我买这个. 네, 아까는 그냥 给我, 그냥 주세요 그랬는데 이제 뭐라 그러냐면 어, 이거를 어, 这个를 나에게 사주세요. 나한테 이거를 사주세요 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给我买这个. 그쵸? 되게 당당하죠? 给我买这个. 이거 나한테 사주세요. 사주세요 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给我买这个. 네. 두 번째 문장. 他给我看一本书.他给我看一本书. 看이 없으면 아까 문장이랑 똑같아요. 그쵸? 그 책을 나한테 그냥 준 거예요. 그쵸? 근데 看이 있으니까 이건 뭐냐면 나한테 책을 그냥 준 게 아니라 내가 보라고 이제 책을 보여준 거예요. 나에게 책을 보여주었다. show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他给我看一本书, 나에게 그 책을 보여주었다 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他给我看一本书. 마지막, 他给你, 아, 我给你打电话.我给你打电话.
打电话. 음, 죄송합니다. 电话라는 것은 전화예요. 전화, 전화 똑같이 쓰고 电话라고 읽습니다. 电话는 지난번에 한번 얘기 드린 것처럼 동사를 打로 씁니다. 打电话, 전화를 하다. 근데 누군가에게 전화를 하다. 이럴 때 바로 给 누구누구에게 라는 전치, 아, 그 介词가 쓰여요. 그럼 이 문장 어떤 뜻일까요? 我给你打电话. 아, 내가 너한테 전화할게. 제가 당신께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我给你打电话吧. 음, 당신께 제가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누구누구에게. 그래서 이 세 문장은 어때요? 동사가 다 따로 있고 뜻은 给, 给가 介词로 누구누구에게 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그쵸? 음, 给我买这个, 나에게 이걸 사주세요. 他给我看一本书. 음, 나에게, 나에게 이 책을 보여, 그 책을 보여, 책 한 권을 보여주었다. 我给你打电话. 제가 당신에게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네. 자, 给 말고 또 어떤 介词가 있냐면 从, 从이라는 介词가 있습니다. 从은 어, 동사로는 그렇게 잘 쓰이지 않고요. 从이라고 하면 이제 보통은 介词로 어디 어디서부터 from에 해당되는 뜻으로 从이 쓰입니다. 어디 어디에서부터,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이럴 때 이제 从이라는 표현을 써서 음, 어디 어디서부터라는 뜻으로 쓰는데요. 예문 한번 읽어볼 테니까 들어보세요. 你是从哪儿来的？你是从哪儿来的？我是从韩国来的。我是从韩国来的。他们从北京出发。他们从北京出发。从北京到上海。从北京到上海。 네. 첫 번째 문장 <laughs> 먼저 보시겠습니다. 你是从哪儿来的? 네, 문장 되게 익숙하죠. 그쵸? 是什么什么的. 당신은 어디에서, 哪儿, 어디에서, 어디서부터 왔습니까? 어디에서 오셨습니까? 이거는 보통 이제 고향을 묻거나 아니면 이제 외국 사람들하고 있을 때는 뭐 이렇게 국적을 물을 때 이제 많이 쓰이는 표현입니다. 你是从哪儿来的? 이제 중국에 여행이나 이제 출장을 가시면 어, 어디서 왔어요? 라고 할 때 이런 식으로 표현들을 많이 해서 물어봅니다. 你是从哪儿来的? 어디서 오셨습니까? 그러면은 아, 저는 한국에서 왔습니다. 我是从韩国来的。我是从韩国来的. 네, 이렇게 대답을 하셔야 돼요. 是什么什么的. 네, 从韩国, 한국에서, 한국에서부터 왔습니다. 네, 그쵸? 영어로 이제 뜻을 해석해 보면 똑같죠? 똑같이 나오죠? 그래서 从이 from으로 쓰인 거예요. From, 어디 어디서부터. 我是从韩国来的。你是从哪儿来的？我是从韩国来的。 네, 음, 세 번째 문장은 他们从北京出发。
他们从北京出发.从北京, 베이징에서 出发, 출발합니다. 뭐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지만 他们从北京出发, 베이징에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他们从北京出发. 네 번째 문장은 从北京到上海입니다. 从北京到上海,到 도착하다였죠? 네, 반대말이에요. 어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입니다. 베이징부터 상하이까지. From Beijing to Shanghai. 从北京到上海.从北京到上海. 네, 그래서 从이 어떤 뜻이라고요? 네, 영어의 from에 해당되고 어디 어디서부터 라는 뜻으로 쓰이는 介词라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从 말고 从 어, 지금까지 배웠던 게 给하고 从이 있는데 또 뭐가 있냐면 对가 있어요. 对도 굉장히 많이 쓰는 介词예요. 네, 주의하셔야 되는데 对는 어떤 뜻이냐면 누구누구에 대해서, 대해서 이 대자가 바로 이 对입니다. 대, 对, 대. 간체 차이긴 한데 어쨌든 그 대자를 이렇게 对라고 간체자로 쓰고 읽기로는 발음도 비슷하죠. 对입니다. 누구누구에 대해서, 무엇 무엇에 대해서, 뭐 예를 들어서 뭐뭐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 뭐뭐에 대해서 뭐 이렇게 뭐 호감이 있다라는 표현을 쓸 때 뭐뭐에 대해서라는 어, 뜻을 가진 게 바로 对입니다. 예문을 먼저 한번 볼게요. 자, 읽어볼 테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蔬菜对身体很好。蔬菜对身体很好。我对韩国电影很感兴趣。我对韩国电影很感兴趣。他对中国历史很有知识。他对中国历史很有知识。 네, 문장이 조금씩 이제 복잡해지기 시작하죠. 네, 그래도 어, 보시면 이제 뜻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 蔬菜对身体很好. 여기서 蔬菜는 야채, 채소를 뜻해요. 채소를 蔬菜,蔬菜. 네, 채소를 거꾸로 쓴 거예요. 소채라고 쓰고 蔬菜라고 읽고 있는데 蔬菜가 어, 很好, 좋대요. 어디에 좋을까요? 몸에. 몸에 굉장히 신체가 이제 보통 우리는 이제 신체라 그러면 조금 되게 딱딱한 표현이잖아요. 그쵸? 근데 중국에서는 그냥 일반적으로 몸이 어, 몸이 좋다, 뭐 컨디션이 좀 안 좋다 이럴 때 몸이 몸이 아프다 이럴 때도 굉장히 일상적으로 身体라고 씁니다. 身体, 음, 신체, 몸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야채가 蔬菜가 对身体,身体 몸에 아주 좋습니다. 그쵸? 절대 진리죠? 야채가 몸에 아주 좋습니다. 蔬菜对身体很好. 이럴 때 对를 써서 어디 어디에 음, 어디 어디에 뭐가 좋다 할 때 어디 어디에 对를 씁니다. 몸에 좋다. 蔬菜对身体很好.
네, 두 번째 문장 넘어가겠습니다. 我对韩国电影很感兴趣. 네, 단어부터 이제 먼저 한번 볼게요. 电影이라고 하면 영화예요. 영화를 电影이라고 합니다. 电影,看电影, 영화를 보다. 电影, 영화고요. 感兴趣,感兴趣,感兴趣라고 하면 요게 동사거든요. 감, 그러니까 감각, 감정, 뭘 느끼다 그 간자예요. 발음도 감, 간, 간입니다. 똑같아요. 간. 兴趣는 흥미, 흥미라는 뜻입니다. 兴趣. 그래서 흥미를 느끼다. 아주 흥미를 느껴요. 내가. 어디에 대해서요? 음. 한국어电影에 대해서. 내가 어디에 대해서? 한국어电影에 대해서 매우 흥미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흥미를 많이 느낍니다. 라는 뜻이에요. 흥미를 느끼다, 感兴趣,电影, 영화. 한국어电影. 한, 한국 영화 중국에서도 굉장히 인기 많거든요. 한국 드라마, 한국 영화 이제 한류 때문에 이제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 어, 我对韩国电影很感兴趣 이런 표현도 알아두시면 이제 나중에 이제 누구한테 이렇게 누구랑 이제 대화를 할 때 잘 써먹으실 수가 있는데, 중요한 것은 对韩国电影,对 무엇 무엇에 대해서 어떻다 할 때 무엇 무엇에 대해서를 어떻게 쓴다고요? 对라고 쓰고 위치도, 음, 介词 위치도 잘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 읽어볼게요. 我对韩国电影很感兴趣.我对韩国电影很感兴趣. 네, 세 번째 문장도 두 번째 거랑 똑같아요. 네, 주제만 달라졌는데 음, 읽어볼게요. 他对中国历史很有知识。他对中国历史很有知识. 역사를 똑같이 쓰고요. 읽기로는 历史라고 읽습니다. 중국 역사예요. 그러면 아, 그는 중국 역사에 대해서 很有知识, 지식, 知识 발음 다 똑같죠. 历史,知识, 그쵸? 음, 어, 知识, 지식이에요. 지식이 많대요. 어디에 대해서? 중국 역사에 대해서. 중국 역사에 대해서 굉장히 아는 것이 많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他对中国历史很有知识. 그는 중국 역사에 대해서, 对, 대해서 아주 지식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세 문장에 쓰인 어, 对는 어떤 뜻일까요? 네, 어디 어디에 대해서, 어디 어디에. 음, 蔬菜对身体很好, 몸에 아주 좋습니다. 我对韩国电影很感兴趣. 한국 영화에 아주 관심이 많습니다. 他对中国历史很有知识. 중국 역사 방면에 아주 지식이 풍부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对고요. 뭐 무엇에 대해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 자 이제 介词 영어의 전치사에 해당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오늘 배웠던 거를 문장을 통해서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지난 시간에 배운 거 我在学校学习. 나는 학교에서 공부를 합니다. 어디 어디에서 장소를 나타내는 介词在.
두 번째, 我给他买东西.我给他买东西. 음, 나는 그에게 어떤 물건을 사주었습니다. 사줍니다. 我给他买东西. 네, 给他 그에게, 누구누구에게, 에게라는 뜻을 가진 어, 介词给. 세 번째, 我是从首尔来的.我是从首尔来的. 나는 한국에서, 아, 나는 서울에서 왔습니다. 대한민국 수도首尔, 서울에서 왔습니다. 어디 어디에서 라는 뜻을 가진 介词. 마지막, 他对我很好.他对我很好. 그녀는 나에게 아주 잘해줍니다. 나에 대해서 아주 이렇게 호의를 베풀어서 아주 잘해줍니다. 他对我很好. 누구누구에 대해서, 무엇 무엇에 대해서, 对 라는 뜻을, 아, 그 누구누구에 대해서라는 뜻을 가진 介词. 네 가지 介词 우리 이제 공부했고요. 이제 좀 이렇게 폭넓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나왔던 예문들 같이 한 번씩 읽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 읽으세요. 给我,给我, 음, 给你,给你，他给我一本书，给我一点水。 네. 给我买这个，给我买这个。他给我看一本书，他给我看一本书。我给你打电话，我给你打电话。你是从你是从哪儿来的？你是从哪儿来的？我是从韩国来的。他们从北京出发，从北京到上海。蔬菜对身体很好。我对韩国电影很感兴趣。他对中国历史很有知识。 네, 수고하셨습니다. 大家都辛苦了. 어, 이렇게 해서 우리 介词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필요하다, 원하다와 관련된 표현들을 몇 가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谢谢大家，下次再见。